몇 시예요? 여섯 시 반.
뭐 짜달라고?
네.
어, 여기는 좀 많이 있네. 오, 아침에 짐 좀 날랐더니 더워 죽겠습니다. 야, 이래가지고 시작부터 얘 기운 빼가지고 캠핑 할 수 있을런지. 야, 오늘 또 무지 덥네요. 갑자기 훅 들어오냐. 삼 차선을 타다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바로 이 차선으로 바로 들어와 버리네. 이게 선풍기를 돌리니까 에어컨 효율이 훨씬 좋은 것 같지. 자, 오늘 날씨가 상당히 꾸물꾸물합니다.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것처럼 구름이 잔뜩 껴 있어요. 지금 이 박 삼 일로 저희가 이제 가평 쪽으로 이제 캠핑을 가는데 아마도 이번에도 한 번쯤은 우중 캠핑을 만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드네요.
자, 완전 첩첩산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이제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좌우령 또, 또 다시
음.
음.
아니야. 여기는 아직까지 안전지대인데
예.
음.
모르지. 그래도
네.
그러니까,
조심 잘하고 다녀야지.
<laughs> 네.
그러니까 해야지, 당연히.
네.
예.
조심해야죠. 네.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오랜만에 뵙네. <laughs>
유견이 옛날 생각나지 않아? 등 아래, 등 아래, 아래 쪽 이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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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니요, 텐트부터 잡는 게 좋지. 텐트.
아, 텐트요?
그래, 그러고 난 뒤에 중간에 넣으면 딱 각이 나오는데. 자, 저희들 서울에서 한 두 시간 정도 달려온 것 같아요. 여기는 가평의 깊고 깊은 산중에 있는 자우림 캠핑장입니다. 요거 우리 자우림 캠핑장 예전에도 한번 왔었어요. 캠핑에 입문하기 전에 한번 초대캠으로 한번 왔었죠. 그래서 나름 의미 있는 캠핑장인데, 예, 오늘 예, 또 미령님도 함께 하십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여기 자우림 캠핑장 내에 계곡 바로 옆에 두가족 사이트에 지금 자리를 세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돔텐트 두 개 가장자리에, 그리고 가운데 타프, 요런 조합으로 이제 캠핑을 이박 삼 일 동안 할 예정입니다. 예. 예. <laughs> 예, 어서 오십시오.
<laughs>
예. 한, 한 말씀 하시죠.
한번 해줘, 해줘.
예. 예. <laughs>
내 뒤에 도청 장시간이 있어! <laughs> 아, 오쟁이.
모기장도 있네.
아니 모기장도 있었어요?
어, 있어.
오, 그렇구나.
오, 나이스다. 그럼 이거, 이거 펴면 되겠다.
오, 나이스.
근데 우리 이거를 한 번도 안 펴봤어요. 왜냐, 아니, 왜냐면은 더워가지고 이거 피다 진짜 이걸 못 찾겠는 거야, 자리를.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아, 또 같이, 같이 해가지고 하면 되니까. 같이 펴보죠, 뭐.
응, 응, 응.
자, 그리고 오늘 타프는요. 야, 이게, 어, 아, 블랙 코팅 맞나, 이거?
이게 블랙, 음, 블랙 펄.
아, 블랙 펄.
예전엔 블랙 펄 많이 했는데 이것도 코팅된 거야.
아. 자, 저희들 타프는 만원짜리 타프 안 칠 겁니다. 요거, 요거요. 야, 지금 위에 이제 나무가지, 나무 그늘도 참 좋긴 한데, 요거, 요렇게 된 타프 딱, 블랙 펄로 되어 있는 거 딱 치면 시원하겠죠. 그 다음에 또 요거, 요거, 요거. 이 타프 안에 구성품인 것 같은데, 이 모기장이 있네요, 모기장.
어, 어, 모기 어, 요즘 같은 때는 꼭 필요해.
야, good입니다.
여기서는 구석구석하다, 그쵸?
예.
아니, 탁 뚫리는 것 같은데.
어? 자, 지금 이번에 이제 이박 삼 일 동안 두 가족이 이제 캠핑을 할 건데요. 짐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략 요거 저희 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같이 함께 온, 예, 예, 미령님, 어, 짐입니다. 예. 저희가 조금 더 짐이 많네요, 확실히. <laughs>
어, 아니다. 맞아요, 여기. 아, 이쪽, 저쪽으로 나가겠다. 저쪽으로?
뭐 상관없어. 일단 해놓고. 요거 반대쪽 거를 조금 안 보죠.
야, 너네 게 더 커 보여. 남의 쪽이 더 커 보이는 것 같아.
<laughs> 자, 어떻게 라이온 아버님은 이제 내기의 도청 장치는 제거됐나요?
아, 예, 빼고 왔습니다.
<laughs> 어, 지금 정상으로 돌아온 거 보니까 제거된 것 같습니다.
예, 저기, 저기 이제 경찰서 들려가지고, 예, 경찰서 빼고 왔어요.
<laughs> 아, 그래.
어우.
어.
이거, 이거랑, 이거랑 한 짝이야. 그러니까 자, 이걸 자기가 엮이라고, 이게 이렇게 한 짝이야, 이렇게.
이거 내가 끼면 되지.
세게 해봐, 이거.
응?
팩 박으라고.
응. 근데 이 밑에 시멘이 있나? 팩 잘 박히던가요?
예, 저희 잘 바뀌는데?
여기에 뭐 돌이 있나 보다.
아, 돌이 있는 건가? 시멘이 있는 건가? 안 들어간다, 야?
이거 비 한번 마셔주면 되겠네. <laughs>
아니요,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
응, 왜 이렇지? 밑에 이렇게 뭐 시멘 바닥인 것 같아. <laughs> 옆으로. <laughs> 잠깐만.
일단은 저쪽에라도 제대로 들어가면 박아서 치면 돼.
여기 밑에 뭐가 있어? 돌이 아니야. 시멘트가 있네, 시멘트.
그렇지.
이걸 한번 쳐볼까? 여기 좀 낫다. 여기, 여기다 하자. 여기 하자.
되나?
아, 오늘 날씨가요, 후덥지근합니다. 후덥지근해요. 뭐 햇빛이 짱짱 내려쳐가지고 뭐 엄청 지치고 더운 그런 날씨는 아닌데 후덥지근해요.
가 없어가지고 자꾸 나올 수 없었네.
막는다. 자, 이거 저희도 오랜만에 이제 돔텐트로 바꿔가지고 좀 쉽게 어, 피칭하고 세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또 해보니까 아유, 덥고 후덥지근하고 뭐 쉽지만은 않네요. 뭐 어렵게 지금 pack down을 했는데 짐들 어마어마합니다. 두가족 짐들 이렇게 또 쌓아놓으니까 어마어마해. 약간 또 햇빛이 날려 그러네.
햇빛이 났다가 들어갔다가 그러고 타프라도 치고,
그러네. <laughs> 타프라도 치고.
어, 타프는 쳐야지 뭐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 그러면 다른 거는 나중에 하고, 타프부터 치자.
어, 타프.
어.
우리, 우리 폴대하고 비슷하네.
그렇겠지, 뭐.
어.
네.
내가 볼 때 이게 메인 폴이야. 여기 가운데.
메인
맞아요.
네,
어, 그거 안 가요? 앞으로 두 걸음, 뒤로, 옆으로 세 걸음.
그냥 치면 돼. <laughs> 무슨 앞으로 한 걸음 뒤로 두 걸음.
야.
이렇게가 벌리는 게 낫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거 완전 한 번도 세팅 안 해본 것 같네.
아니, 어, 오빠 이거, 이거, 이거.
그거야?
이거 세 개 있는 게 좋다. 그래서 다 묶어놨구나.
이렇게 다. 이거 웬만하면 이제 힘을 아끼는 게 좋아. 지금 여기 있잖아, 이미. 요거 쓰면 돼, 요거.
아, 그래요?
자, 이 각도기 때문에.
아.
여기 쓰면 되고.
옆으로 좀 뒤로 갈까? 계곡 쪽으로?
어.
아, 여기 자리가 없어.
여기도 조금 줄여줘. 폭에.
여기 하나.
아, 그래요?
어. 근데 길이가 같으니까 상...
오케이. 자, 이 보십시오. 또 케이수환이 또 이 브레인 아니겠습니까? 지금 타프 치고 따로 팩 안 쳤어요. 지금 간격이라든지 각도라든지 이런 게 지금 이제 돔텐트에 있는 여기 팩에다 걸면 딱 타프 각이 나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쪽 면 고정을 했고요.
하나, 둘, 셋, 네 개는 해야 되죠.
네 개, 네 개만 있으면 돼, 네 개.
어.
자, 이거 자르고 있어. 자, 빅앤트 폴딩박스 주문서 발주 넣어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가 다 돼가거든요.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제가 확인을 한단 말이죠. 딱 두 시입니다. 요거 해야 되는데 후딱 하고 올게요. 어?
뭐.
아, 제가 갔다 온 사이에 또 세 분이서 거의 이제 타프 다 완성을 했고요. 이걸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묶는 건가, 여기에?
대충 그냥 해놨어요.
음. 좋다, 이렇게 하니까.
자, 테이블 다 싸놓자.
자, 지금 이제 잠깐 뭐 처리할 게 있어가지고 차에 잠깐 갔다 왔는데, 그 사이에 이제 미령님하고 손주님하고 라윤 아버님 또 좀 도움, 도움 됐겠죠. 네, 세 분이서 이렇게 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이렇게 메쉬, 어, 이렇게 모기장이 처리가 돼가지고 벌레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저희들도 따로 챙겨오긴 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이 타프에 같이 세트로 되어 있는 거라.
세트가 아니라 따로 산 건가 봐.
아, 따로 사신 거예요? 아, 진짜요?
원래, 원래 이거 있었어? 원래 이거의 세트지.
어, 원래 있던 건데 뭐 모양이 보니까 이런 게 있는데 뭐.
원래 얘의 세트지.
음, 그래서 이 지금 이 타프에 세트로 되어 있는 구성품인 것 같은데, 요렇게 딱 해놓으니까 완전히, 아유, 최고입니다, 최고.
아, 이거 원래 얘 세트예요? 아, 그렇구나.
더 세게?
어. 이거 확장
어. 그러면 이 모이라 확장을 붙여?
붙이면 너무 좁아질려나?
안 붙여도 좁진 않을 것 같은데?
응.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하면 좀 더 크죠? 넓어지니까.
붙일까 말까?
요거는 일단 한번 옆에다 놔둬보고, 쓸만한 쓰자.
오늘도는
자, 그럼 요런 거 정리해 놔놓는다. 아까 저기 이제 커플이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예요. <laughs> 그 한참 쳐다보더니 어? 이러면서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어.
처음에 안경 끼가지고 좀 긴가, 긴가민가 했나봐. 자, 지금 이거 뭐야? 자, 지금 이제 저희들 여기 안쪽에 돔텐트 안에 지금 세팅을 했는데, 예, 새로운 아이템이 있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 자, 요거는 내 돈 내산. <laughs> 네, 크레모아 쓰리. 이게 브이 육백이라는 모델인데, 요거 정말 많이들 쓰시는데 저희들 써보면서 또 한번 얘기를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어, 너네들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전에 사다 왔어요.
그래 하다가 좀 앉아서 쉬어.
맞아.
자, 저희들 아침 일찍 출발했는데 이게 점심도 그러고 지금 텐트를 피칭을 했거든요. 지금 시간이 두 시 반입니다. 아직 점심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계속 이제 세팅하다가는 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허기지기도 하고 애들도 배고프고 간단하게 요기하고 또 캠핑 짐 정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면서 중간에 만나가지고 뭐 하나 먹고 와야 되는데, 그지?
그래.
예.
어,
내가 그, 그 생각을 해가지고 언니한테 하, 얘기를 하니까 언니가 가서 빨리 치는데 라면 먹자 그러길래.
어, 어.
애들 간식인데.
나 강연번호 그냥 인정.
나 내가 갖고 싶어하는 템이야.
이거 오늘 너무 과식, 너무 많이 먹, 먹지 말고 저녁에 맛있게 먹자고요.
그래봤자 네 개밖에 안 끓여도
아, 그래. 아, 이거를 두 개 끓이는 건가?
어, 하나씩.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아, 그럼 요거 넣으면 되지?
다 때려도
어.
책상 하나 보고 싶어요.
이게 뭐야?
야, 그 딴 거 뭐야?
아, 우리 둘이서 나눠 마셔.
아, 그래? 그럼 하나 더 해, 해, 어, 그래.
아, 그래? 응, 지금
자, 지금 이제 먹는 거 가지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아, 배고파 죽겠어, 지금.
<laughs>
순간에 이성을 잃었어.
<laughs>
지금 이제 선주님이 라면을 끓이고 있다가 한 젓가락 잠깐 맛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 부스러기, 부스러기 살짝 먹었는데 또 라이온 아버님께서 그거를 먹으면 하면서.
아니야. 까자 부스러기. 라, 라면 부스러기.
아니, 중간에 짱라면을 드셔가지고 쿠키를 전에.
<laughs>
됐다.
자, 지금 상당히 예민한 상태입니다.
죄송합니다.
저 모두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여기 있다. 야, 이거 한 삼, 삼 분 아니냐, 삼 분?
아, 뭔지 알겠다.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이사할 때. 아, 맞아, 맞아, 맞아.
여보, 저기 숟가락 없었어요?
어디요?
여기, 우리 이거 재활용을 여기다 뒀는데.
조심조심해라.
음.
어디 냉장고 안에?
왔다 갔다 할 때.
응?
너무 맛있겠지?
아니, 갔다.
어.
자, 먼저 먹으세요.
나.
나은이 젓가락.
한 명 절로 가, 라인아.
왜?
어.
라, 라윤이 저쪽으로 가든지.
어.
응, 나 왜?
아니,
아빠 앉게.
어, 여기 라인 아버님 여기 있어야지.
아빠가 이쪽에 앉아야지. 너 나은이랑 범.
응? 아니. 괜찮아.
바꿨어? 됐다.
자, 라인 아버님 드시죠.
아, 드세요, 드세요.
아, 네네.
예.
예, 예, 맥주 짤게요.
그 맥주 한 잔씩 딱 편하게.
예, 예. 자, 우리 건배 한번 하고.
언니, 언니 나눠 마시자.
자, 건배 한번.
난 요거.
아, 요거, 어, 요거
아빠, 아빠,
아, 같이? 아, 그래?
좀 이따 나눠 먹으려고. 예.
네네.
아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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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박 삼일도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자, 반갑습니다. 자, 이박 삼일 진하게 화이팅!
예, 가자!
화이팅! 아, 자, 자!
자, 오빠 한 모금 하고 줘.
저에게 사약을 내리시는 겁니까?
아, 아, 시원해.
야, 사약같이! 밥 먹어야 되잖아, 또 저녁 때.
응.
그러니까는 대충 먹어. 응. 자기 다 먹어.
아빠 그냥 먹어야 되잖아.
음.
신규 말을 들었어야 됐어. 중간에 만나서 먹었어야 됐어.
음. 시간이 딱 한 시 정도 도착했으니까 좀
응.
그래서,
어중간하긴 했어, 그지?
응, 네, 그치?
이게 렉타를 사야 돼, 렉타.
되겠네.
엄마 좋아.
그래야지.
안전하네.
응.
따뜻하니까 모기장도 잘 들어가고.
응.
맛있다. 언니 몇 그릇 먹었는데? 한 그릇.
아니, 요새 탁 해가지고 해가지고 트랜스포머처럼 뭐
나, 나도 그런 거 갖고 싶어. 응, 응, 응.
음,
깜짝 놀라서 한강에서 보는데 요만한 거 하나 들고 오더니 어 탁 하더니 탁 앉는 거야.
요만한 거 들고 와가지고.
그래서
근데 앉아보면 편하긴 해.
음, 이게 편하, 편하게 릴렉스 같아, 이런, 이런 게.
그런 건 또 잘하는 것 같아.
저는, 저는 눈썹이 더 없었잖아요. 라이온 아버님은 그래도 저보다, 저보다 좋거든요.
아니에요.
없어요? 이 사람. 봐봐.
어.
어, 내가 가끔 이렇게 솔로
어.
저는 머리도 없어요.
이렇게 해주는데.
뭐, <laughs> 머리도, 머리도 없어요.
나연 아버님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 어,
어.
그러니까 나도
괜찮은 분들이 엄청 좀, 그러니까 눈썹 아저씨분들 한 주- 사람들 엄청 많이 가요.
너무 많더라고. 엄청 많더라고요.
안 아파요?
음, 조금 아프더라고요.
전혀, 전혀 아프지 않던데.
근데, 근데 막 아프다는 표현보다 그냥 약간 따끔따끔 하더라고, 할 때.
아프다는, 이게 마치 그리거든요.
원래 이게 이걸로 팍 찍는데 죄송하게 좀 가가지고 가야 돼.
아, 가봐요. 예. 자, 지금 이제, 자, 오늘 이제 한 번 더 제가 섭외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자기도 머리 좀 보여줘, 이렇게.
어? <laughs> 아이고, 약 먹어요, 저기.
어.
보람의원에서 그러지. 동대문 보람의원.
예.
야, 이거 여기다 해보자, 이번에 세팅을 한번.
응, 응.
뭐를?
어, 나도 그거 사고 싶었어. 근데 원래 갖고 있는 게 너무
이 새것도 제가
제가 갔다 올게요.
멀쩡한
제가 갔다 올게요.
저도.
예.
아니, 어머니 드리면 돼. 이렇게.
좀 뭐랄까? 엄청난 요리가 막 만들어질 것 같은 그런 주방 구성이에요.
아니야, 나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
나도.
<laughs> 이렇게만?
이렇게. 응.
다?
응.
응.
이렇게. 아, 이거 열어놔야지, 이거.
응.
응. 해야지, 편하게.
응. 응.
아이고.
자, 그리고 저희들 아까 이제 저 크레모아 선풍기 한번 보여드렸죠. 브이 육백. 근데 요거, 요거도 저희들 이번에 샀습니다. 요거 내돈 내산. 협찬 아닙니다. 협찬 아니고요. 내돈 내산입니다. 어저.
너도 여기 보니까 다 흘렸구나. 난 나 흘려 상관 안 해.
하나, 둘, 셋. <laughs>
엄마! 엄마, 나 계곡 갈래.